에게 감사 말씀드립니다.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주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답이 없어요. 아니, 뭐 그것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아멘까지는 크게 해야죠. 나한테 축복을 해주는데 거기도 아멘을 안 하면은 뭐 무슨 낙으로 살아가시는지 모르겠네. 우리 회원들은 그냥 나 혼자서 알아서 잘 살 테니까 목사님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새해 첫 주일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하면서 주의 뜻을 분별하는 자리로 들어갑니다. 주께서 우리 모두를 도우셔서 하늘 뜻을 바로 깨닫게 하시고 하늘길 따라 살아가는 은혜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난 몇 년 동안, 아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세월호라는 사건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난 이후로 우리 모두에게 화두가 되어서 아직까지도 그 화두로서의 위치를 잃지 않고 있는 그런 단어가 위로와 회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위로와 회복. 2014년 4월 16일 이후로 이 두 단어, 위로와 회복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을 사로잡는 중심 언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원하던 원치 않던. 그래서 흔히들 얘기하듯이 이제 그만합시다. 그 슬픈 일인데, 그 가슴 아픈 일인데 자꾸 꺼내어서 무엇합니까? 이제 그만 덮고 좀 전향적으로 나갑시다 하는 말이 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말이 옳다, 좀 그렇게 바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즉 그때의 그 슬픔과 아픔과 악몽으로부터 좀 벗어나야 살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벗어나려는 우리의 시도는 번번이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우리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흔히 말하는 정치적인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중단되기도 하고 좌절되기도 하면서 여전히 위로와 회복이라는 말이, 그런 단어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말을 지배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꾸 얘기하면 어떤 사람 그런 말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도 세월호가 일어난 지 2년 반이 지났는데 작년 연말에 아직도 구태의연하게 세월호라는 단어를 꺼내는 사람들의 저의가 무엇이냐, 저의가 무엇이냐.
도대체 무슨 음모가 그 속에 숨겨져 있길래 아직도 그 단어를 가지고서 사람들을 휘저어 놓으려고 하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혹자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도 세월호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제 주변에서 같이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머릿속에서 세월호라든지 위로라든지 회복이라는 단어가 떠나지 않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 아무런 저의도 없습니다. 음모도 없습니다. 저의나 음모를 가질 만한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죠? 세상 말로 하면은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가면서 그것에 급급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정치적인 음모를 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해서 어떤 목적을 이루려고 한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런 생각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나도 자식 기르면서 나도 2010년, 11년, 12년, 14년 그리고 2017년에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그 단어가 가슴 속에서 사무쳐 있는 거지, 무슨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부추겨서 엉뚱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 목적을 채우려는 생각 하나도 없습니다. 목사가 무슨 목적을 채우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세월호 그들을 위로하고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하면서 제가 무슨 정치적인 어떤 포지션을 가지려고 그 얘기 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사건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그것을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전혀 노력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오히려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노예가 되어 있는 겁니다. 벗어나야만 합니다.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명명백백하게 무슨 일이 어떻게 해서 왜 일어나게 됐는지를 설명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벗어납니다. 흔히 용서를 얘기합니다. 용서는 어떨 때 가능합니까? 잘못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고백할 때 용서할 수 있는 겁니다. 잘못한 사람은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어라고 얼굴을 똑바로 고개를 뻣뻣이 쳐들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해받은 사람이 나 그냥 너 용서할게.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용서라는 것. 새해 첫 주일부터 왜 우리 목사님이 또 저런 이상한 설교를 하는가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상황이라는 것을 제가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과 동떨어져서 나 혼자만 어디 산속이나 동굴 속에 들어가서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 아무런 상관없이 나만 하나님과의 만남을 추구하면서 살겠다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얻게 되는 은혜와 사랑을 세상과 더불어서 나누는 데에 그 삶의 존재와 의미가 있는 것이지, 나 혼자만 하나님께 은혜 받고 하나님께 사랑받아서 잘 먹고 잘 살겠다 하는 것으로서 그리스도인의 온전함, 그리스도인의 삶이 완성되는 것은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냥 평범한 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상황을 숙고하고 그 속에서 사고하면서 그 속에서 살아갈 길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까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우리한테 자꾸 일어났습니까? 아니, 왜 이런 일이 우리한테 일어나야만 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탐욕 때문이지요. 그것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어떤 한 해운회사의 욕심, 어떤 잘못된 사이비 종교를 믿는 사람들의 탐욕 때문에 일어났다. 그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 전에 그 원인을 밝히는 한 네티즌 어떤 사람이 발표해가지고서 사회가 또 한 번 성탄을 전후해서 흔들린 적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분들도 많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원인이 왜 있었는가를 밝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지만 제가 궁금한 거는 어떻게 연해에서 고기잡이 배들이 주변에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어선들이 배가 뒤집혔는데 사람을 한 사람도 구할 수가 없었는가 하는 겁니다. 문제는 왜 그랬는가? 탐욕 때문에 배가 뒤집힐 수는 있었지만 어떻게 한 명도 구하지 못하였는가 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분노하는 겁니다. 배가 뒤집혔다는 사실도 분노하겠지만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탐욕 때문에 배가 뒤집혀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 배 안에 있었는데 왜 우리는 그들을 한 사람도 구하지 못했습니까? 과학이 첨단적으로 발달해서 거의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여기는 이 사회에 살고 있는데, 그것도 저 먼 남태평양 한가운데 한번 도달하려면은 몇 시간씩 며칠씩 걸리는 그런 곳에서 사고가 일어났다면 어쩔 수 없었겠지만 바로 연해에서 일어나면서 텔레비전에서 그 배가 물에 빠져 가라앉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못 구했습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야만 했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왜 이런 어려운 시기를 우리에게서 거두어 가지 않으십니까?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좀 거두어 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슬픔에 사로잡혀서 가슴 아파서 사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도 좀 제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좀 거두어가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하나님이 잘 기도를 안 들어주세요. 우리가 배우기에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사태가 생각지도 못한 일로 점점 더 악화되면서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은 알지 못했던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자꾸 밝혀지니까 이게 뭔가 다들 더 관심을 갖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실까? 하나님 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셨나 봅니다. 우리를 쳐다보지 않고 다른 데를 쳐다보고 계신 건가 봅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갑니다. 아담이 그랬죠. 죄를 짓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할 수 없어서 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도록 만듭니다. 숨었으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화가 나면 그 얼굴을 돌리신다. 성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노하시면 하나님은 그 얼굴을 돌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신다는 말은 우리 인간사에서 얼굴을 돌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 너하고 아무 상관없다. 관심 없다. 네가 무슨 말을 해도 나 안 듣겠다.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는 관심 갖지 않겠다는 표현이 얼굴을 돌리는 표현입니다. 우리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래서 그 일이 우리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 같다는 말입니다. 아니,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 보고 늘 기도하라고 그랬으면서 기도하면은 불가능도 가능케 하고 기도하면은 세상의 모든 일이 다 형통할 거라고 그렇게 교회에서는 가르쳐 주면서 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이 일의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일까? 왜일까? 오늘 시편 80편 기자는 아주 신랄하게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의 기도에 대하여 주의 백성입니다. 주의 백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사랑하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는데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노하시기 때문이에요. 화가 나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오히려 화가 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했는데 왜 기도하느냐고 우리한테 분노하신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왜 기도하면은 기도하라고 그렇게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려고 하는데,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기도를 드렸길래 하나님께서 오히려 화를 내시는 걸까요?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서 입술로만 기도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참 기도를 드리지 않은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망령된 일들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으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우리의 개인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을 종종 경험하곤 합니다. 아니, 어쩜 우리가 지금 이런 삶의 한 복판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열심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화를 내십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듣기 싫다. 뭔 기도냐, 기도는 너희들이 그렇게 살면서 그런 기도 필요 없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기도에 대하여 하나님이 분노하셨다. 저는 이 말씀, 이 시편 80편 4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다 될 줄 아는데, 기도가 만병통치약인 줄 알았는데, 기도가 도깨비방망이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늘 기도하라고 교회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시편 기자는 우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다른 것보다도 우리의 기도에 대하여 화를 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백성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는커녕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화가 날 일이죠. 오히려 우리가 화가 납니다. 뭐 하나님이 이래. 기도하라고 그래놓고서 주의 백성들이 그것도 기도를 했더니 그 기도에 대해서 막 화를 내고, 더 나아가서 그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기쁨의 양식이 아니라 눈물의 양식을 먹게 하고 그들의 눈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한다니 도대체 이게 웬 말이냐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도가 참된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하고 계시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피가 가득함이라. 전쟁을 해서 피를 묻힐 수도 있고요. 애꿎은 생명을 우리가 보호해주지 못해서 우리의 손에 피가 묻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무관심하기 때문에 그것도 나는 피가 안 묻었어. 나는 그 근처에도 가지 않았어. 아닙니다. 피가 묻은 거다 하는 겁니다. 성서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여기에 기초하여서 시편 80편 4절의 말씀, 5절의 말씀을 읽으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해놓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지 않아 놓고서 엉뚱하게 기도만 하고 있구나. 그러니 우리가 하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구나 하는 그런 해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눈물 양식을 먹고 기도하는 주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웃들의 다툼거리, 이웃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는데 우리가 오히려 이웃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참담한 상황 속에서 그것이 민족적인 상황이건 우리 개인의 상황이건 상관하지 않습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가를 돌이켜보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2017년도 정유년 새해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런 가슴 아픈 상황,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 기도에 대해서 화를 내는 그런 상황, 그래서 우리에게 눈물 양식을 먹도록 하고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를 조롱하게 하도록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로잡도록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간절히 기도하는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져서 그 기도가 하나님을 화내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신교 목사로서 늘 부끄러워한다고 할까요? 좀 의아하게 생각한다고 할까요? 하는 게 있습니다. 무슨 이런 서로 생각이 다른 자리가 있으면요, 많은 사람들이 저거 좀 이상하다 하는 생각의 한복판에는 꼭 개신교 목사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만 거기 있어요. 나는 불교의 어떤 단체가 와서 그렇게 한다, 천주교의 어떤 단체가 와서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는 듣지 못했는데 꼭 거기에 누가 있냐면 개신교 교인들이 가서 기도하고 있고 개신교 목사들이 가서 말씀하고 있다. 그렇게 나옵니다. 사람들한테. 난 그렇게 보도하는 기자들이 아주 얄미운데요. 안 해줘도 되는데 꼭 그렇게 해가지고서 사람들로 하여금 기독교에 대해서 적개심까지 갖게 합니다. 무관심이 아니라 적개심을 갖게 만들어요. 꼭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사회를 바르게 만듭시다 할 때 반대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이 어떻든 다양성을 인정하지만 그 사람들은 또 그 사람이 자라온 환경 때문에 그 사람의 주위의 연줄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하는데 거기에 꼭 종교적인 요소가 가미되면 누가 있냐면 개신교 목사들만 거기에 있습니다. 천주교 신부들이 거기 가서 막 이렇게 발언을 하고 무슨 기도를 했다는 얘기도 없고 불교의 스님들이 와가지고 거기서 목탁을 두드리면서 그들과 동조했다는 이야기도 없는데 꼭 개신교 목사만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늘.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들으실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오늘의 본문을 따른다면 하나님은 어떤 기도에 대해서는 화를 내기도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기도하지 말아라라고 무관심하게 우리에게서 얼굴을 돌리기까지 하신다는 말입니다. 이 시편 80편은요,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아주 참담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나온 기도입니다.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도 참 참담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참 어처구니 없고 황당한 상황 속에서 이 민족이 나아갈 길이 어디인가를 고민하는 상황 속에서 아마 이 기도를 함께 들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시인은 이 시편 80편 속에서 세 번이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돌이키셔서 하나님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런 표현이 요 시편 80편 짧은 시 속에 세 번 반복됩니다. 하나님 그 얼굴을 우리로 다시 돌리셔서 그 얼굴 빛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회복하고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세 번이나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얼굴 빛을 우리를 향하실 때 우리는 회복되고 구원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얼굴 빛을 우리에게 돌리시는 그 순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되었다는 그런 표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를 지난번 당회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를 회복하시고 구원하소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예요. 아, 목사님, 이 목사님네 교회 표현은 맨날 그렇게 추상적입니까? 그 교인들이 좋아합니까? 뭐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좀 그런 거 약간 애둘러서 표현하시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맨날 무슨 구원이니 회복이니 그거 너무 이렇게 먼 얘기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저한테 막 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목회가 잘 안 되나 봅니다. 좀 교인들의 좀 이렇게 가려운 데를 긁어주고, 좀 이렇게 교인들의 그 원하는 바를 이렇게 찾아가지고서 목회를 하셔야지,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것 같고 교인들 보고 따라오라고 하면 그런 목회 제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저한테 말씀하세요. 글쎄, 이게 추상적인 표현일지 모르지만 저는 회복이라는 단어, 구원이라는 단어, 이것보다도 더 지금의 우리의 상황을 적확하게 표현하는 단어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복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야 돼요. 그것이 성서적인 표현으로 하면은 부흥입니다. 부흥이 바로 회복이에요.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상태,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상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상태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회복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나 혼자서만 회복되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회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해는 새롭게 시작된 2017년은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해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우리를 외면하시면, 하나님께서 더 우리의 기도에 분노하시면, 하나님께서 더 우리로 하여금 눈물 양식을 먹게 하시면 우리가 살 수 없기 때문에, 나 더 이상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그만 좀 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얼굴 좀 보고 싶습니다. 나를 외면하지 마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셔야 그때 비로소 우리는 회복되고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모두는 겸손히 무릎을 꿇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대하여까지 하나님께서 노하셨지만, 그래서 우리에게 눈물 양식을 먹이시며 우리 이웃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셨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하나님, 이제는 돌이켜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 얼굴빛의 광채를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회복되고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거보다 더 구체적인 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회복되고 이 사회가 회복되는 것만 의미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아픈 몸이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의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의 일터가 회복되고, 그래서 그 회복을 통하여 얻게 되는 구원의 기쁨을 노래하면서 감사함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보다 더 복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새해를 맞는 우리의 기도입니다. 주님, 주의 얼굴 빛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사 우리를 회복하시고 구원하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이 안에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은 날마다 깨끗해지고 맑아지고, 우리가 걸어가는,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드렸지만 꽃길보다도 더 귀한 하늘길은 밝아지고 그 하늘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은 더욱 아름다워지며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정유년 한 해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youngsung의 가족들의 삶 속에 늘 매일매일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그날은 송구영신 때는 김종길이라는 분의 설날 아침이라는 시를 하나 소개했는데 오늘도 시 하나 소개할게요. 이혜인 수녀님이 지으신 시입니다. 한번 볼까요? 새해엔 이렇게 살게 해 주소서. 시간을 아끼게 하소서. 하루 해가 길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내 앞에 나타날 내일을 설렘으로 기다리게 하소서. 새해에는 이렇게 살게 해주소서. 나이가 들어 쇠약하여질 때에도 삶을 허무나 후회나 고통으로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지혜와 너그러움과 부드러움과 인정을 좋아하게 하소서. 근데 요즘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보면은 지혜도 없고 너그럽지도 않고 무서워요. 부드럽지도 않고 오히려 더 막 무슨 가스통을 들고 어유 무서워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하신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세월이 흐를수록 지혜로워지고 너그러워지고 부드러워지고 예, 다음 화면. 또 뭐라고 그랬나 봅시다. 삶을 잔잔하게 하소서, 평안하게 하소서 늘. 그러나 만약에 우리의 삶 속에 폭풍이 몰려오더라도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성숙하게 하소서. 가족에 대한 사랑, 가정의 기쁨을 늘 가슴에 품게 하시고 이런 마음을 전할 기회를 자주 허락하소서. 일하는 동안에는 열정이 식지 않게 하시고 만약에 그 일에 대한 열정이 식어갈 때에는 다음 사람에게 일을 넘겨주고 자리를 떠날 수 있는 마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뭐라고 그랬을까요? 질서를 지키고 원칙과 기준이 확실하며 균형과 조화를 잃지 않도록 하시고 성공한 사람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언제 어디서나 사랑만큼 쉬운 길이 없고 사랑만큼 아름다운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늘 그 길을 택하게 하소서. 이 시인이면서 수녀님은 새해를 맞으면서 이런 기도를 드리셨나 봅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주님, 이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만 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다시 우리를 향해 주시고 그 얼굴빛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셔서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구원받는 이 한 해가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오늘은 새해 첫 주일이면서 또 첫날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살아갈 힘을 주시기 위하여 주님의 식탁에 여러분들을 초대하십니다. 함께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